왔어.
자, 나왔습니다.
와, 이쁘다.
이 뭐야?
고르곤졸라 크림 소스의 먹물 뇨끼입니다.
뇨끼가 뭐예요?
뇨끼는 이제 감자와 밀가루로 만드는 이제 이탈리아 전통 음식입니다. 제주도에서 들어온 구좌 감자를 이용해서 오징어 먹물과 치즈 등을 이제 적절히 배합을 해서 반죽을 빚어낸 후에 삶아서 팬에 한번 구워낸 다음에 소스 위에 올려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복잡하네.
네.
견과류예요?
아, 네. 이 견과는 저희가 직접 튀겨낸 호두 정과이고요. 그래서 이제 고르곤졸라의 그 특유의 풍미와 호두의 또 달콤한 맛이 잘 어울리는 그런 요리입니다.
근데 이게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들어보면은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데 좀 절차나 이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가공된 걸 쓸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지만 손님들이 이제 가장 건강하고 또 맛있게 드실 수 있게 그게 그렇게 제공하는 게 저희
예.
가족같이 가족으로
네, 가족에게 요리를 하듯이. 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번 좀 맛을 볼까요?
네.
예.
숟가락 수저로 떠서 이렇게.
떠서.
왜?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이거 크림을 좀 많이 먹고 찍어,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더 찍어, 더 찍어?
이게 호두가 들어간 이유가 있네.
와, 먹어봐.
이 정도요?
먹어봐. 하나하나의 그 소재의 느낌이 다 느껴져. 어?
와, 이거
사장님이 말했던 재료의 느낌이 다 느껴져. 와.
와.
부드러움, 쫄깃함, 바삭함 다 있어요.
아, 기가 막히네 이거.
와, 진짜 풍미가 느껴진다. 풍미가.
치즈 지옥이야.
대박이야.
이거 대박이네.
와, 풍미가 어마어마한데?
어우, 일단 좋은데? 좀 아까 거랑 어떤 게 1등인지 모르겠다, 이제.
아, 진짜. 응.
1등이 섞였어.
섞였어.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난 이렇게 맛있는 고르곤졸라 처음 먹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이 먹물 뇨끼도 좋지.
오, 되게 특이하다 이거.
신기하다.
이 뇨끼라고 하는 이게 밀가루로 하면은 또 느낌이 아니야.
감자로.
감자로 하니까 이런 느낌이 나는 거야. 감자 떡 느낌도 나면서.
그렇지, 그렇지. 약간 쫀득하게.
쫀득쫀득하니 식감이 좋으면서.
저는 이 삼박자가 너무 좋아요. 크림 소스, 뇨끼, 이거 호두 정과. 이것도 괜히 수제로 만드는 게 왜 만드는지 알게 해주는 맛이랄까.
한 끼 식사 이게.
진짜 잘하신다 여기 셰프님.
야, 이거 잘한다.
견과류 들어가서 씹히는 게 되게 묘하지.
너무 좋죠.
마지막에 딱 씹히니까.
약간 포인트가 있달까?
이거는 아까 그 처음에 나왔던 빵에다가 이렇게 바닥에 긁어서 먹어도 맛있어.
최고야.
와, 맞아요.
그 빵 달라 그럴까?
이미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요 이게.
어, 야무져.
배고팠다, 야, 배고팠어.
좀 이렇게 깨끗하게 먹었냐?
긁어서.
이태리에서는 그 이게 주방장한테 굉장히 너무 너무 맛있었다.
칭찬.
예의구나.
예의랑 이게
나라마다 문화가 있잖아요. 어떤 데는 다 먹으면 좋아하고 어떤 데는 남기면 좋아해요.
그래.
맞아.
그지, 그지.
왜? 지가 먹으려고?
중국이. 에?
지가 먹으려고? 왜?
너무 다 먹으면 사람들이 좀
내가 준비한 게 없었나라는 생각.
넘쳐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남아야 아 내가 그래도 이 사람을 대접을 했구나.
충분히 먹이고 이 사람 남았구나.
그것도 일리가 있네. 그것도 일리가 있는 얘기네.
예전에 저는 그래서 중국 유학을 갔는데 처음에 그걸 모르고 그냥 주는 대로 다 먹은 거예요. 근데 상대방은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했죠.
아, 그때부터.
O sole mio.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리리리.
아, 빨리 나와야겠다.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요. 너무 너무 돌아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서둘러주세요. 서둘러주세요.
실례합니다. 달레 수제 잠봉 피자입니다.
아, 비딸레 수제 잠봉 피자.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이 피자 어떻게 좀 특징이?
잠봉 피자 만드는 거.
네, 일단 도우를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직접 끓인 수제 토마토 소스를 피자 도우 위에 이제 올려서 500도 오븐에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서 한 번 더 구워낸 다음에 싱싱한 루꼴라와 수제 잠봉 그리고 토마토, 그라나 파다노를 올려서 이제 제공합니다.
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제 하나 남았어.
네, 비스마르크.
아, 네.
오.
와, 치즈가 쭉 들어가. 와, 치즈가 제대로다 이거. 와.
아, 짠맛이 없어, 짠맛이.
진짜 나 여기 그게 너무 좋아. 짜지가 않아.
Very delicious.
와. 아, 도우 너무 맛있다.
도우가 굉장히 좀 쫄깃쫄깃해. 그리고 이 루꼴라가 향이 너무 좋아.
잠봉도가.
잠봉도 안 짜고. 미치겠다. 이거 맛있네.
와, 도우 끝이 대박이야, 끝.
끝이 좋아?
고소하고.
바삭바삭해.
맛있다.
잠봉 들어간 게 다 맛있다.
맛있다. 잠봉이 너무 맛있어.
왜 잠봉이 맛있는지 알겠다.
너무 맛있다.
원래 끝나고 옆에 중국집 가서 잠봉 하나 하자.
예?
잠봉.
어? 아, 그래.
좋은 생각입니다.
잠봉 하나 하자.
네, 여긴 잠봉.
여긴 잠봉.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것도 괜찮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야, 진짜 기가 막히다 여기. 영식 PD 여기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아, 발품 팔았어요, 발품.
진짜 진짜 찾으신 거예요, 그냥?
발굴. 예, 예.
와, 대박이다 진짜. 야, 깜짝 놀랐네 여기.
수제 잠봉을.
진짜 그냥 아무 집이나 들어온 거예요?
수제 잠봉을 싸갈 쓰는 걸 시켜서 그냥 찍어서 먹을까요?
거짓말 좀 그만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죠? 사장님, 그 포장으로 파는 잠봉 여기서 먹어도 돼요?
네. 예. 드셔도 되긴 하는데 이제 저희가 따로 메뉴는 내진 않았거든요.
사장님, 그럼 차에 가서 먹을까요? 그럼 차에 가서 먹을까요?
<laughs> 디저트야?
<laughs> 아니, 잠봉이 너무 맛있어. 그 두 개만 포장해 주세요.
와, 오늘 사연은 진짜 잘 드신다 오늘.
원래 잘 드시죠?
아, 여기 맛있다. 아.
뭐야, 추가된 거 나온 거예요?
실례합니다. 네.
대박, 감사합니다. 와.
햄은 원래 저희가 매장에서는 이렇게 제공하진 않고 있고요.
네.
포장용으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장용으로 주신 거예요?
예.
포장용을.
이 피자는 좀 앞에 거하고 좀 다른데 어떤 특징이 좀 있습니까?
비스마르크.
아까 드셨던 수제 잠봉 피자랑 달리 이제 야채가 빠진 피자라고 보면 되고요. 피자 안에는 이제 저희 수제 베이컨과 양송이 그리고 계란이 같이 올라가서 구워진 피자입니다.
계란이요?
네, 마지막에 저희 잠봉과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갈아서 함께 제공했습니다.
야, 이거다, 이거다.
비스마르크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대신해서.
나폴리 냄새 너무 나네요. 여기 나폴리 냄새.
아, 나폴리.
베네치아하고 나폴리, 시실리.
시실리?
아,
이태리지, 시실리도.
맛있다.
야채 없이.
잠봉하고 그 베이컨의 맛을 더 느낄 수 있어.
그리고 이거 그 버섯.
그거를 풍미를 더 느낄 수 있어요.
저 이거. 저 이거. 완전 제 스타일.
와, 나도 이거.
야.
오늘 배가 좀 짭짤해.
그지?
응.
넣어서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
네.
잠봉을 넣으니까 맛과 풍미가 두 배가 되네요.
아우, 맛있다.
와, 여기 진짜 또 찾아와서 먹어야 되겠다.
너무 맛있어.
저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와, 얘 맛있다.
음식 실명제. 저희의 이름을 걸고
음식 실명제.
단 하나의 거짓말 없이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예, 이름을 걸고 말씀드릴 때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아니, 이 잠봉을 팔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가게에서.
이거 너무 맛있다, 잠봉이.
잠봉이 안 짜서 좋아.
응, 진짜 맞아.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진짜. 와, 이거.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뽀뽀, 와. 잠봉 맛있네.
아, 너무 잘 먹었네요. 사장님 정말 잘 먹습니다.
와, 너무 잘 먹었다. 싹 먹어, 싹 그냥 아예.
뭐야 저거?
잠봉.
아이, 포장했어?
저의 잠봉. 들은 차에서 요깃거리입니다.
<laughs>
참 귀한 집이다.
귀한 집 나왔습니다.
귀한 집 맞습니다. 이 집은 진짜 먹으러 오고 싶어. 내 아들. 아들 데리고. 남편은 같이 오면 좋고, 안 와도 좋고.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